아, 이거 너무 <laughs>
왜요?
아, 진짜 진짜 그 약간 빚쟁이.
아니 근데 머사님 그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서.
어, 예.
그러니까 저도 사실 땅을 안 알아본 건 아니거든요.
웃어, 웃어.
근데 지금 농사 건축한 곳이랑 너무 멀고 그래가지고 여쭤본
예. 아,
음.
거라서 그냥
아, 저요?
머사는 나가라! 머사는 나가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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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건축하려 했었죠. 재료 모으고 있었는데 이게 하루 예.
아, 네. 아, 그러면 그냥 저랑 오목님한테 그냥 방 한 칸씩만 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예?
<laughs> 아, 여기 새 들어서 사는 거구나.
그냥 네, 그냥 방 한 칸씩만 저
하숙생.
아, 머사 이거 진짜 땅을 주려고?
마음이
방 빼려 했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근데 저 어차피 건축 못 하거든요. 저 감옥 같은 거밖에 못 만들어서 그냥
뭐, 감옥?
아니, 감옥이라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근데 사람들은 아이네님의 감옥을 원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
감옥 이제 아이네님이 감옥
그니까.
제가 원합니다.
만들잖아요. 어, 여기가 아이네님이 만든 감옥?
갇히고 싶어요.
와, 나 한 번만 들어가 볼래 하면서 지금 전부 다 지금 오히려
저를 가둬주세요. 아이네님의 감옥에 가둬주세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해놓고 그거 입장료 받으세요. 아이네가 만든 감옥입니다 하면서 입장료 딱 내고 와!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이네님이 만든 감옥이야.
아니
저를 제발 가둬주십시오.
<laughs>
제발.
어, 마마님.
아, 근데 이네님 여기다 땅 지으셔도 됩니다.
춘향님 안녕하세요. 마마님 안녕하세요.
저 그 비챤님 지하로 들어가기로 했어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아, 그래?
사실 그게 더 좋을지도.
아니, 머사는 그걸 더 좋아하겠는데?
그러니까.
아, 그래요? 죄송해가지고, <laughs> 그냥, 그냥 약간
<laughs>
오히려 좋아하시는 것 같아, 언니.
뭐랄까. 그 뭐지? 게스트하우스처럼 그냥 방 한 칸만 내달라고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어,
아, 지하에 살면 돼서.
아, 근데 지하가 어디예요?
아니, 근데 진짜 머사는 일석이조.
저기 여기 저기 저기 저기
찬이 지하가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오,
여기 농장.
와, 부럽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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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이제 우리
어. 무슨
아니, 근데 머사 이거
땅 파고.
소리예요, 마마님?
일석이조라니까. 잘 들어보셈. 이거 아이네님한테 집을 양보해준 그 착한 이게 또 소문나면서 그 다음 제일 좋아하는 찬이네 아래.
여,
와, 이거는
와, 심지어 여기
그러면, 잠깐만.
일석이조다.
이세돌 라디오 가능. 와.
와!
와, 복지보소?
나였어도 바로 나갔을 듯?
아니, 아니, 잠깐만.
이춘향 너가 제일 나빠.
와, 복지보소.
<laughs> 왜? 진짜 좋은 거 아니었어?
너가 제일.
난 좋은데.
아, 그러면 여기 대나무 밀어야 되잖아, 찬이, 그러면.
아니 아니 그 밑으로 들어가요.
아, 더 밑으로
대나무보다 더 밑으로.
<laughs> 아니에요, 목사님.
들어가시는구나.
그냥 저 방 한 칸만 내주세요. 저 그냥, <laughs> 저 괜찮아요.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마음 바뀌기 전에 빨리 사오십시오. 저 이거 건차 회수 누릅니다.
아, 아하.
아니, 지금 누르면 어떡,
저는 이제 그 권한을 받아야지 이제 템 옮기니까는 권한 달라 하면 되고.
아, 네.
아, 그것도 노리고?
아,
아, 노린 게 아니라 여기 너무 많아. 여기 보면은 여기 내
<laughs>
와, 똑똑한 거 벌써?
엄청 많아, 여기.
굿즈
여기 위에,
똑똑한 거 봤어?
에디션에다가.
밑에 뭐야?
<laughs>
아니, 그러고 보니까 잠깐만.
아니,
머사님!
네?
비밀의 지하실이 있는데?
그러고 보니까 저기 머사님 여기 밑에 제 농장이에요.
뭐지?
그래서 그 밑에 없어요, 머사님.
응?
남봉님이 지어줬어요. 그래서 없어요, 머사님.
아니, 여기였던 거냐고.
자리가.
그럼 멋사 그냥 진짜 한 칸을
어?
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머사님.
아니, 왜 이렇게 깊어? <laughs>
뒤져보니까 우린 올라와 있자. <laughs>
그니까, 아니, 왜 이렇게 깊대? <laughs> 야무지게 지으셨네.
마마님이다. 우와. 춘향님, 마마님 안녕하세요.
우와, 아이네님이다.
하염 하염.
<laughs>
아이네님 결국 땅 드셨다면서요?
<laughs>
와, 축하드려요!
<laughs> 축하드려요.
저 인간성이 사라진 기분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 환영해. 모두가 다 지금 기뻐하는 중.
아, 네, 많이 놀러 오세요.
그럼요.
감사합니다.
네, 저 옆집 살아요.
감옥 만들어 주시는 거죠?
아, 우와! 감사합니다.
절 가둬주세요.
아, 무슨.
아이네 감옥 저 운영할 때까지 기다릴게요.
아, 춘향님이랑 마마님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반갑습니다.
아니요. 제가 아이네님 유튜브에서 더 많이 봤을걸요?
저도요.
<laughs> 제가 더 많이 봤을걸?
<laughs> 아니요.
제가 더 많이 봤을걸요?
제가 더 많이 저 콘서트까지 봤어요, 아이네님.
<laughs> 제가 더 많이 봤을걸요?
사실 그날 휴방한 거 아이네님 콘서트 보려고 휴방했습니다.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저는 이세돌 되기 전에, 예, 봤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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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옥 완공되면 꼭 귓속말 좀.
감사합니다.
감옥 아니고 제대로 된 집으로 지을 예정입니다.
때 감옥 만들어서 운영해봐야 그 사람들이 출입금 낸다니까.
건실하게 돈 벌어서 살자고요? 집이 바뀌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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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네님 귀엽다. 999 999 999 99 뚫기가 되어버려.
<laughs> 하나, 둘, 셋.
야!
아, 마마님이다.
하나, 둘, 어? 아.
와, 아이네님 안 돼!
<laughs> 네.
안 돼!
아, 그.
아이네님이 날 보면서 와, 마마님이다 라고 했는데 내가 그 순간 워프를 눌러서 <laughs> 아이네님 안 돼! 아우, 안 돼! 마후후.
뭐.